안녕하세요, 보라예요. 오늘은 캐주얼한 복장 이너 한번 아래 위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치마는 제가 잘 아는 단골로부터 얻은 치마인데, 이 소재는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의 늘어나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아주 편안한 그런 치마고, 옆으로 그 커다란 주머니가 있어서 저렇게 손을 집어 넣어 봤고요. 위에는 니트입니다. 니트는 아주 좀 오래된 니트인데 아이보리라 어디에다 입어도 무난하고, 요 위에다가 저는 같은 느낌의 브라운 느낌과 흰색이 섞여 있는 그런 털 목도리를 같이 코디를 했고요. 요 위에다가는 아이보리나 브라운 컬러, 또 하늘색 코트와도 매치가 잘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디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다음 장면 보시죠. 네, 이번에는 두 번째 니트가 되겠습니다. 아래에는 청그린 가죽 스커트를 이제 매치를 해봤고요. 위에는 연 그린에다가 분홍색이랑 빨간색, 초록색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무늬에 꽃무늬가 들어있는 니트를 같이 해서 사랑스러운 느낌의 그런 느낌을 연출해 봤습니다. 거기에 진주 목걸이를 해서 여성여성한 느낌을 추가를 시켰고요. 여 위에다가는 그린 코트나 분홍색 코트, 에메랄드 코트 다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랑스러운 느낌의 이런 니트를 한번 연출을 해봤고요. 자세히 들어가 보시면 이거는 레자예요. 레자. 레자인데 뒤에 약간 기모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따뜻하고 바람 막아주기 때문에 지금 같은 계절에 레깅스 하나 입고 여기다가 롱부츠 신으시면 아주 따뜻하고요. 색깔이 지금 비춰지는 것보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느낌 있죠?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빛에 따라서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이 느낌이 강해서 참 예쁜 그런 코트고요. 위에 코트를 또 니트를 보시면 자세히 들어가 보면 굉장히 잘 보이시죠? 이렇게 짠, 짜진 게 그냥 짜진 게 아니고 되게 오묘하고 묘하게 짜져가지고 플라스틱 아일랜드 이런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옷이고요. 여기 시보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옆 트임은 없고요. 저는 이런 식으로 내놨고요. 내봤고요. 또 저처럼 소녀적인 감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옷 좋아하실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지금 두 가지 치마와 옷을 찍어봤는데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